어떻게 시작하게, 음악을 어떻게 시작하게 됐죠?
음악을 어떻게 시작했냐? 어, 어렸을 때는 엄청 여러 가지 악기를 배웠어요. 그래서 처음에 시작한 거는 피아노를 먼저 시작하긴 했는데 어, 한 초등학교 이 학년? 일 학년 때, 일 학년 때 엄마가 동사무소를 데리고 가셔가지고 거기서 단소를 처음에 시작했어요. 관악기는 처음으로 단소를 시작한 거죠. 단소를 먼저 시작한 거죠. 그래가지고 단소를 배우다가 재능이 있다 그래가지고 할아버지 그 수염 엄청 많으신 훈장님 같이 생기신 선생님한테 국립국악원에 처음으로 가서 단소를 배웠어요. 그래가지고 콩쿠르도 나가고 이렇게 해서 상도 받고 이렇게 하다가 단소보다는 대금이 좋겠다 그래가지고 단소를 배우다가 몇 년 뒤에 대금으로 또 전공을 바꿨어요. 그래서 이제 국악 중학교로 가려고 했는데 너무 멀고 집에서 인천이 집이다 보니까 너무 멀어가지고 안 될 것 같은 거예요. 혼자서 떨어져 살기 너무 무섭고 그래가지고 안 되겠다. 그러다가 그때도 취미로는 플룻을 하고 있었는데 길을 좀 바꾸자 이렇게 해서 바꾼 게 플룻이 전공이 된 거예요. 그래가지고 지금까지 오게 됐어요.
되게 다사다난한데요.
다사다난하죠.
연주를 할 때 더 집중하는 것들.
연주를 할 때 집중하는 거. 일단 듣는 거? 피아노도 그렇고 제 것도 그렇고. 근데 사실 연주하면은 집중이 잘 집중하기가 좀 어려워서 그게 좀 숙제인 것 같긴 해요. 그러니까 잘 하려고 노력은 하는데 잘 안 되는 거. 듣는 거? 그게 항상 좀 숙제 같아요.
숙제라고 해서 그 어떻게 보면 pressure인데 그런 pressure 이겨내는 거는 어떻게 이겨내요?
성공한 사람들. 그러니까 내 또래에서 더 잘하는 사람들은 어떻게 하나. 어, 그거를 생각하면 조금 참아야지. 참고 이겨내야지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조금 더. 확실히.
되게 T적인 대답.
아, 그치.
<laughs> 이겨내야지.
맞아. 맞아. 이겨내야지.
어떻게 이겨내야지 그냥.
어떡해.
<laughs> 평소에 클래식 많이 들으시나요? 어떤 것으로 이제 일상생활에 시간을 보내시는지.
어, 저는 일단 운전하는 시, 시간이 많아서 어떤 음악의 장르를 즐겨 듣는다기보다는 어, 예를 들면 연주하는 곡들 먼저 찾아서 들어보는 편이고 클래식 같은 경우는 거기에 또 연관된 그 작곡가의 곡들을 찾아서 듣는 편이고 그게 아니면 거의 대부분은 라디오 듣는 시간이 제일 많은데 그냥 사람들 사는 이야기 또 그걸 들으면서 사람들이 어 이러이러한 상황에서 전 이 노래가 듣고 싶어요 이런 것들 많아요. 가요든 뭐 클래식이든 막 다 여러 장르로. 그래서 그런 거 들으면 좀 힐링되고 그런 것 같아요.
게 있었잖아요. 앞으로의 방향성.
너무 일단 범위가 사실 광범위해서 어떤 거를 정해야 될지 확실히 정한 건 없는데, 일단 지금 하는 것처럼 연주 활동은 계속 하고 싶고, 그다음에 일단 남들이랑 같이 하는 걸 좋아해서 같이 하는 것들 같이 듣고 뭐 같이 맞춰보고 조율하는 것들, 그런 데서 좀 희열을 느끼는 것 같아서 그런 걸 하는 거 좋은 것 같고, 공부는 좀 더 해야 될 것 같은데 아직 어느 방향으로 갈지는 생각해보지 못했어요. 어, 시험 자리가 나면 아마 시험을 계속 보지 않을까 싶고, 색깔은 하얀색. 이고 싶다. 인 건 아니고 이고 싶다. 어떤 걸 섞어도 다 잘 어우러지는? 그러니까 너무 내 거만 뚜렷하게 정체성을 가지지 않고 유연하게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색인 것 같아서 하얀색이다. 되고 싶은 거죠. 되, 인, 하얀색은 아니다. 지금은 아니지만
관객들한테 전달하고 싶은 메시지가 있나요? 이번 연주를 통해서?
일단 시작해라. 저도 사실 뭐 대단히 스펙을 가지고 있거나 하지 않는데 기회가 오면 그걸 잡아서 무조건 실행을 하는 거가 일단 엄청 중요한 것 같아요. 왜냐면 그걸 하지 않으면 결국에 그 다음에 어떤 일도 이루어지지 않는다고 생각을 해서, 사실 잘할 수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지만 지금 이 연주도 잘 할 수 있게끔 내가 노력하는 그 시간들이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제가 도전하는 거, 이 라이징 콘서트를 통해서 보시는 분들이 조금 더 나도 할 수 있다. 화이팅! <laughs>